예, 안녕하세요. majaegwangTV입니다. 목요일에 정치 논평, 오늘은 좀 일이 있어서 늦었습니다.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은정 대구지검 부장검사 검사 적격심사위원회에 이제 출석을 했는데요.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정순신 전 검사도 국수본부장 적격자로 통과시킨 마당에 이런 법무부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말라 이런 주변의 말도 있지만 오히려 그런 부분이 정순신 같은 사람을 적격자로 통과시킨 그런 법무부이기 때문에 더 걱정스럽다라고 밝혔습니다. 부적격자를 가리는 역사의 법정에는 법무부를 피고인석에 세울 것이고 대한민국 검사 기계로 당당히 나아가서 검사가 무엇인지 확실하게 따져주고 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만 명이 넘는 분들이 탄원서를 보내주셨다고 하죠. 혼자 보내서는 안 되죠. 근무평정이 수년간 하위권이라는 이유로 심층 적격심사, 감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검찰에서 의뢰하기도 했다는데, 이 적격심사위라는 게 재적위원 삼분의 이 이상이 만약에 찬성을 하면 강제퇴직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것입니다. 내부에서 올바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을 이렇게 좌천을 시키거나 강제퇴직을 시키는 등 인사상의 불이익을 주면은 검찰 조직은 고이게 되죠. 검찰이 정말 공정한 조직이라면 임은정 검사에 대한 인사도 공정하게 처리를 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일절인데 세종시의 한 아파트에 일장기가 걸렸습니다. 주변 시민들이 항의를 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본인이 일본 사람이다 라면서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를 들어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삼일절 기념사를 듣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이 협력관계에 있는 국가라는 점을 밝혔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지지하는, 찬성하는 그런 입장을 표시하는 어떤 하나의 표현, 표식으로 좀 봐주면 좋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이신 듯한데 한 나라의 대통령의 발언이 이렇게 무겁고 진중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되새겨주는 사건인 것 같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과의 공조, 상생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은 한미일 협력체계나 공동 대응이 지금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뭐 틀린 말을 한 건 아니고 할 수도 있는 발언이긴 한 건데, 문제는 삼일절 날, 그것도 이제 삼일절 행사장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예, 말실수라는 것도 한두 번에 그쳐야 실수인 것이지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이 된다면 그것은 이제 실수가 아니라 고의인 것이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안철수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대통령실을 적극 비판했습니다. 갑자기 이제 태도를 바꾸셨는데 대통령실이 전당대회 과정에 부당하게 개입을 했다. 대통령실 비대위, 선관위 모두 다 공정하지 않다는 것을 느꼈다. 윤심을 언급한 것에 대해서 다른 후보들은 비판을 하지 않고 유독 자기에게만 그렇게 하는 것이지 이해가 가지 않는다.
특히나 정무수석까지 나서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한 것이 굉장히 모멸감을 느낄 정도였다고 하죠. 본인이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대통령실까지 나서서 견제를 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취지신 것 같고, 선거를 일주일 정도 남겨놓은 상황에서 반윤 스탠스를 취함으로써 반윤 표를 좀 결집하려는 그런 정치적인 의도도 뭐 보이고요. 참다 참다 폭발을 한 것일 수도 있고요. 어찌됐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다 아는 사실이죠. 안철수 후보 이제라도 결심을 하셨으면 또다시 태도를 바꾸지 마시고 국민의힘이 바로 서는데 정말 한몸 바치시고 앞장서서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김건희 여사 의혹 중에 하나, 코바나 콘텐츠의 대기업 협찬 의혹 이건데 검찰이 최종 무혐의 처리를 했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도 불기소 처분을 했어요. 코바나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건희 여사가 운영을 한 것인데 대기업들이 전시회를 협찬을 한 것에 무언가 불법적인 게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이 되기 전에는 협찬사가 네 곳이었는데 검찰총장이 되고 난 이후에는 정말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에 이런 의혹들이 더 제기가 된 것이고요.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서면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의혹이 제기가 되었는데 누구는 서면 조사를 하고 누구는 구속영장까지 청구를 하는 것, 어, 누가 봐도 좀 공정한 잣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검찰은 수사를 다 제대로 진행을 했다고는 하는데 부실한 수사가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특히나 전시회 협찬사 중에 주가 조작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도이치모터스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그 부분도 물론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참 납득이 가진 않습니다. 수사 단계에서 이렇게 자꾸 종결을 해버리는 것인데 어, 법이 만인에게 공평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소식입니다. 건설 노조와 정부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건설 노조를 조직폭력, 무법지대 등으로 이제 표현을 하면서 정부가 강력하게 비판을 했었죠. 모든 노조를 다 싸잡아서 악마화한다 이런 시선도 있고요. 건설 노조들은 부정부패를 저지른 건설사들에 대해서는 정부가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 어떤 제재나 처분조차 없고 모든 책임을 노조에게만 돌리려고 한다 이렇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정부에게 지적을 받아왔던 월례비 같은 경우에는 건설사들이 무리하게 이제 공사 기간을 좀 단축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위험한 업무를 시키면서 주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위험 수당 같은 것이고, 법원에서도 월례비가 부당하지 않다는 판결을 받은 바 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월례비를 받는 대신 건설사가 요구하는 이런 오십이 시간 초과 근무나 안전위반 작업도 그러면 우리는 하지 않겠다, 아예 안 받고 이런 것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전인비 같은 경우에도 비판을 많이 받았었는데 건설사와 단체 협약을 해서 얻어낸 것이지 우리가 공갈을 하고 협박을 한 것이 아닌데 왜 이렇게 몰아붙이냐는 거죠. 저는 정말 정부에게 아쉬운 점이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함에 있어서 지금의 정부는 너무나 한쪽 편에만 서서, 즉 건설사 대표들과만 이런 간담회를 하고 노동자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그런 적극적인 자세, 태도는 좀 보이지 않는 것이 아쉽고요.
어떤 싸움이건 간에 양쪽 말을 다 객관적으로 들어보고 공정하게 일을 처리를 해야 되고, 특히나 이런 부분은 노조와 업체 간에, 노조와 기업 간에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아주는 것이 현명한 것인데, 정부는 지금 중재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골적으로 건설사 편에만 서서 이렇게 노동자들을 좀 압박하는 모습이 가히 좋은 모양새는 아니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정치 논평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 밤 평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majaegwangTV 구독 부탁드립니다.